이따가 저녁에 샐러드 파스타 만들 거라 그거 먹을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Whole grain 머스타드는 뺄 거고요. 참기름, 초초초. 그리고
준비 끝? 간장 소스 넣고 볶고 있어요.
소금 빼도 좋죠?
요리하기 좋아. 음, 음, 음,
맛있어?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? 그래. 고. 여기다가 이렇게 탁탁탁탁 착착착 넣어줬잖아.
음.
응, 그렇게, 그렇지.
하지만 급해. 파스타가 우리 기다리고 있어. 다 식었을 거야.
다 식어 지금.
저 냉파스타 되고 있어.
고기랑.
젓가락으로 뭔가 운치 있게 포크랑 수저 따위 없어. 알겠습니다. 안 뿐다.
안 불었지? 오일 많이 들어가서 그럴 거야 아마.
맛있다.
맛있어? 다행이다.
아, 이 색깔이 전해지지가 않네. 아,
음.
코.
음.
진짜 맛있다.
지금 짭조름하잖아. 페퍼론치노 넣으면 또 괜찮겠다.
괜찮을 것 같아.
짠매 짠매. 맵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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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잖아.
맞아요. 그리고 그 달달함은 옥수수 콩이 다 잡아줘, 지금.
이건 진짜 꼭 해 먹어봐야 돼.
진짜 맛있다. 오늘의 도시락 이렇게 완성. 오늘의 남편 아침이에요. 오늘 저녁으로 요 감자랑 스팸에서 약간 튀김식 나온 전. 우선 감자 채 먼저 썰게요. 이렇게 스팸까지 준비 끝났고요. 요거 전분물 쪽 빠질 때까지만 조금 기다릴게요. 요 전분기 빠진 감자에 요거 그냥 같이 넣을게요. 농도 된 것 같아요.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붙입시다. 이렇게. 1차로 완성됐고요. 같아요. 요거 이따가 남편 퇴근 시간 맞추면 한 번 더 바삭하게 해줄게요. 재료는 같은데 지금은 감자 볶음 만들 거예요. 이렇게 감자채 볶음 완성. 오랜만에 시금치 무쳐 먹으려고 시금치 샀어요. 세일하길래. 오랜만에 보는 초록 반찬. 그리고 요 정도는 따로 남겨놨다가 그 베이컨, 시금치 베이컨 맛 그거 볶는 거? 그거 하나 할 거예요. 요거 물에 좀 씻어 올게요.
그리고 끓일게요. 헹군 다음에 꽉 주먹 쥐어서 짜줘야 되고요. 예전에 조금 됐는데 그때 한 구독자님이 굳이 여기에도 마늘 안 넣어도 맛있다고 해서 가지고 오늘은 참기름 없이, 마늘 없이 참기름하고 소금만 넣을게요. 근데 콩나물 무침도 있지만 저는 좀 안 넣는 편이거든요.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그리고 저희 남편도 간 센 거를 싫어하더라고요. 오히려 제가 좀 짜게 먹는 편이에요. 오랜만에 대량 반찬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. 이거 하고서 이제 저녁 메인하고 국 마저 하고 이렇게 깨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끝. 이거는 아이들도 부담 없이 먹겠다. 마늘향 안 나서. 요번에는 요 닭 날개가 2,000원인 거예요. 한 팩에. 유통기간 얼마 안 남아서. 그래서 요거 간장에 재서 먹으려고요. 다진 마늘 요만치 넣고 간장 하나, 둘, 하나. 아이고. 저 이따가 양배추랑 같이 구워서 먹을 거예요. 남편 퇴근 시간 돼서 요거 한번 이제 하나씩 다시 데워줘요. 요렇게 한 접시에 다 담았어요.
이뻐요.
시금치 진짜 잘 묻혀졌어.
응.
이거 진짜 맛있어요. 스팸이 있어서.
안 질려? 요번엔 안 자극적이네.
오늘의 도시락 요거랑 요거까지 이렇게. 오늘 남편 아침 밥상. 딸기는 싸주려고 했는데 반찬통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먹고 가라고 이렇게 했어요.